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겨울까지 가볍게 연출하실 수 있는 이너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어, 이 위에는 약간 피치, 겉피치 소재의 면 소재고요. 밑에는 이게 이제 골덴 소재예요. 코듀로이 <laughs> 소재라고도 많이 하는데 어, 발음 편안하게 골덴이라고 할게요. 골덴 소재의 팬츠인데 밝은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슬림하게 연출되는 핏감이라서 주아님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티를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면 소재, 면 소재인데 약간 안쪽은 그냥 면이고요. 어, 겉감이 살짝 이렇게 보들보들하고 뽀송뽀송한 피치감이 도는 그거를 이제 전문용어로 긁었다고 하는데 원단을 긁어서 겉감이 이렇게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고 또 이렇게 촉감이 따뜻한 느낌도 들어서 겨울까지 조금 얇은 이너로 티를 찾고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겨울까지도 계속 괜찮을 걸로 추천을 드려보고요. 겉감이 요런 느낌, 잘 보이나? 요런 느낌이에요. 음, 잘 안 보이지만 소프트하고 뭔가 이렇게 보송보송한 느낌, 어, 좀 잘 보이네요. 요런 느낌으로 편안하게 연출되면서 또 이렇게 딱 피부에 닿았을 때 그렇게 막, 아, 추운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보드랍구나 이런 느낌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조금 더 느낌적으로 따뜻한 느낌이 더 있는 것 같고요. 좋은 거는 이제 전체적인 핏감. 이게 이렇게 딱 보면 굉장히 넉넉해요. body fit이 보시면. 그리고 길이감도 충분히 우리에게 맞게 안정적으로 길어줘서 그냥 사실 이렇게 청바지나 저처럼 이런 골덴 바지에 기본으로 그냥 이렇게만 딱 입어주셔도 체형 커버 예쁘게 되면서 그냥 슬림하고 심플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그냥 이, 이 위에다가 뭐 야상 아니면 뭐 트렌치코트, 자켓 등등 연출해주시면 좋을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body fit이 넉넉한데 비해서 요것도 소매 핏이 슬림하기 때문에 슬림하다고 해서 작지는 않아요. 제가 팔이 많이 굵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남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body fit 넉넉해서 체형 커버 일자로 딱딱 요런 데도 보시면 딱딱 되면서 이런 데 등살도 티가 안 나죠. 티가 안 나면서 어, 슬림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좋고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넉넉해요. 어, 통통 칠십칠 분들까지 추천을 드리고 오오 분들은 많이 박시 핏일 것 같아서 저랑은 좀 다른 핏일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길이감은 제가 입었을 때 키 백육십오였을 때 Y라인 충분히 가리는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살짝 라운드 커팅이에요. 그래서 그냥 일자로 딱 길어주는 것보다 살짝 라운드로 길어지기 때문에 뭔가 좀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요거 하나 차이로 그냥 딱 떨어지면은 뭔가 이렇게 캐주얼하고 레깅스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핏인데, 이거는 라운드로 이렇게 커팅이 되어져서 조금 더 어, 데일리하게 연출해도 충분히 롱 박시한 티로 괜찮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요렇게 요것도 살짝 옆으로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뭐 이렇게 딱 손 찔러 넣어주기도 딱 스타일리시하고 <laughs> 괜찮고, 뒷부분 힙 라인도 충분히 가려주는 길이감이라서 주아님들 다 편안하게 연출해 주실 걸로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보고요. 컬러는 다 베이직이에요. 제가 입은 스킨 베이지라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크림 컬러 있고 좀 밝게 나오네요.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 제가 촬영은 촬영할 때 디테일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밝게 촬영을 하니까 상세 이미지를 확인해 주시면 더 정확한 컬러를 확인해 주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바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바지 너무 편해요. 이거 우리 여름에 잘 입었던 착착 시리즈. 어, 소재는 그 소재가 아닌데 그 핏이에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너무너무 편하고 쫀쫀하고 면스판 소재예요. 어, 골덴 소재도 이런 촉감은 틀리지만 면으로 만들어지거든요. 면이랑 스판이랑 섞여서 굉장히 편안하고, 어, 주아가 허리 팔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힙이 백, 백이에요, 둘레가. 그랬을 때도 많이, 많이는 아니고 살짝 낙낙한 핏이라서 제가 이게 힙 사이즈로 삼십삼 인치니까 삼십오 인치 주아님들까지는 충분히 주아 핏으로 이렇게 뒤쪽에 포켓도 있어서 많이 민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리고요. 기장감은 제가 입었을 때 딱, 어, 발목 길이감이라서 자를 거 없이 괜찮고, 조금 길다 하시는 주아님들은 자르지 마시고 겨울옷들은 살짝 롤업 해봐 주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여튼 스판이 있어서 너무 편하고 <laughs> 너무 편하고 편하게 잘 입혀질 것 같고, 컬러감은 제가 입은 크림이랑 소라, 그리고 어, 먼지가 많이 묻기 때문에 이거는 좀 묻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블랙은 안 하고 차콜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요. 사실 뭐 겨울 옷들 먼지 안 묻는 옷은 없는데 최대한 덜 묻어 보이거나 덜 묻는 걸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참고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골덴이 이렇게 사실 저는 이렇게 골덴이 많이 굵은 거는 잘, 어, 조거 팬츠 이렇게 넉넉한 거, 낙낙한 거 말고는 잘 안 올려드려. 왜냐하면은 오히려 조금 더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거의 그래서 거의 이제 조금 그냥 일반 면바지보다 조금 더 이렇게 조직감이 느껴지는 정도의 골덴이에요. 보시면 많이 심하지 않죠. 그래서 막 이렇게 부해 보이고 막 뚱해 보이는 느낌 없이 딱 슬림하게 일자 핏으로 떨어져서, 어, 하통인 우리가 입었을 때, 어, 이것도 미디가 너무 편해요. 앞미디, 뒷미디 충분히 넉넉하고 패턴 자체가, 어, 골반이나 이런 힙 라인의 핏이 넓게 나왔기 때문에, 어, 하, 특히 하통이신 주아님들 저희 바지 늘 잘 사 입으시지만 요것도 면스판에다가 패턴까지 좋기 때문에 <laughs> 너무너무 잘 입어지실 걸로 추천을 드려볼게요. 요렇게 운동화랑 매치해도 캐주얼하게 괜찮고 단화나 뭐 또 플랫이랑 연출해주시면 또 다른 느낌으로 세미하게 연출해주셔도 어, 소재 자체가 캐주얼하게 입으면 캐주얼하지만 또 셔츠 같은 거랑 입어주시면 또 다르게 약간 업스타일링 되기 때문에 어, 가벼운 출근 룩으로도 따뜻하게 입으실 걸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 주아님들 다 편안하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디테일을 좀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허리 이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중간에 한번 잡아줬고 어, 밴딩이 두꺼워요. 그래, 그렇지만 너무 막 꽉 쪄있는 느낌이 아니라서 허리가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되지 않고 그냥 예쁘게 어, 내 체형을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라서 느슨느슨하면서도 짱짱한 느낌, 너무 막 이렇게 많이 느슨하진 않고 그렇다고 막 아, 너무 짱짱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느낌이라서 어, 기분 좋게 우리 허리를 딱 잡아주면서 뭔가 이렇게 어, 기분 좋은 긴장감이 있어서 편안하게 또 심플하게 연출하실 걸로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볼 테니까 주아님들 모두 이렇게 기본 데일리 이너템으로 어, 입어주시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 핏이 너무 깔끔합니다. 우리가 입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려볼게요.